고통은 시간 속에서 희미해진다. 고통은 순간에 커 보이지만 영원하지 않다. 모욕과 험담, 악의와 같은 자극은 순식간에 마음을 흔들고 논리와 이성을 무력화시킨다. 그때의 감정은 극도로 과장되어 보이고 마치 세상이 무너지는 듯한 느낌을 준다. 그러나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은 지금 눈앞에 보이는 고통이 실제로 그렇게 거대하거나 변치 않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이다. 즉각적인 판단과 결정을 내리려 하면 상황을 더 복잡하게 만들 뿐이다. 지금의 고통이 가장 크게 느껴진다고 해서 그것이 영원할 것이라고 믿지 마라. 모욕이나 상처를 당했을 때는 혼자가 되지 말고 당신을 지지하고 신뢰하는 사람과 함께 있어라. 두려움이나 분노가 몰려올 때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문제를 해결할 방법과 행동에만 집중하라. 지금 느끼는 고통이 심각하게 느껴질수록 그것을 과장된 시선으로 보는 경향이 생긴다. 하지만 시간은 그 모든 것을 흘려보내며 고통의 크기와 무게는 자연스럽게 줄어든다. 삶에서 겪는 대부분의 고통은 지나고 나면 기억 속에서 희미해지고 새로운 경험과 기억으로 덮인다. 고통의 순간을 평가하고 판단하려 하지 마라. 긴 시간의 흐름 속에서 그것은 점점 작아지고 사라질 것이다. 감정적인 소모에 자신을 내맡기지 말고 냉철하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고통을 바라보라. 과거의 상처를 되새기며 마음을 갉아먹는 대신 현재의 현실과 앞으로 나아갈 선택에 집중하라. 시간이라는 흐름은 무자비하지만 공정하다. 그것은 크고 무겁게 보이는 지금의 고통마저 결국 희미하게 만들고 삶 속에서 견디도록 한다. 인생에서 마주하는 고통은 피할 수 없지만 그 힘은 시간 속에서 점차 약해진다. 순간의 괴로움에 압도되지 말고 시간을 믿어라. 지금 느끼는 고통을 절대 과대평가하지 말고 삶의 긴 흐름 속에서 그 자리를 내어주어라.
그렇게 하면 감정은 소모되지 않아 마음은 단단해진다. 지금의 고통은 결국 흘러가며 그 자리를 새로운 평온이 대신한다.